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말씀은 욥기서 42장 1절부터 6절입니다. 구약성경 803페이지에 있습니다. 자, 욥기서 42장 1절부터 6절 말씀입니다. 자, 우리 시간 다 같이 믿음으로 합독합니다. 시작. 욥이 여호와께 대답하여 이르되 주께서는 못하실 일이 없사오며 무슨 계획이든지 못 이루실 것이 없는 줄 아오니 무지한 말로 이치를 가리는 자가 누구니이까? 나는 깨닫지도 못한 일을 말하였고 스스로 알 수도 없고 헤아리기도 어려운 일을 말하였나이다. 내가 말하겠사오니 주는 들으시고 내가 주께 묻겠사오니 주여 내게 알게 하옵소서. 내가 주께 대하여 귀로 듣기만 하였사오나 이제는 눈으로 주를 배움나이다. 그러므로 내가 스스로 거두어 드리고 티끌과 재 가운데에서 회개하나이다. 아멘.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땅의 신앙에서 하늘 신앙으로. 하나님께서 10월의 문을 여시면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하늘을 살라입니다. 10월 한 달 여러분의 가슴에 하늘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지난주 마침표가 쉼표되게 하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우리가 말씀을 나누었는데, 성경의 마침표가 쉼표가 되게 하시는 삶을 살았던 사람들이 사르밧 여인을 포함해서 정말 많이 있지만 그 중에 빼놓을 수 없는 사람이 욥이라고 생각합니다. 욥기서를 보면은 하나님이 욥에 대해서 이렇게 평가하시는데요. 자, 욥기서 1장 8절입니다. 자, 믿음으로 시작. 여호와께서 사탄에게 이르시되 내가 내 종 욥을 주의하여 보았느냐? 그와 같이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는 세상에 없느니라. 아멘. 욥에 대해서 하나님은요, 욥처럼 온전하고 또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가 세상에 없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보이는 것만 보시는 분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것도 보시는 하나님이 욥에 대해서 이렇게 평가해 주신 거예요. 그래서 욥기서 1장 1절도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자, 욥기서 1장 1절 믿음으로 시작. 우스 땅에 욥이라 불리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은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더라. 아멘.
그러니까 성경의 기록은 하나님의 의견이고요, 하나님의 생각이 성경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이렇게 생각하시기 때문에 그것을 성경으로 기록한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아는 거예요. 하나님의 생각을 아는 거고 하나님의 계획을 아는 거죠. 아멘. 그러니까 여러분, 성경을 문자로 보지 마시고 하나님으로 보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자, 욥의 신앙과 인격을 온전하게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었다라고 표현하죠. 그 이유가 아까 8절에 뭐였어요? 하나님이 그렇게 생각했다고요. 하나님이 그렇게 평가해왔기 때문에 성경이 그렇게 기록하고 있는 거예요. 자, 욥이 얼마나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었는지 보여주는 일화가 있는데 욥기서 1장 4절로 5절입니다. 자, 믿음으로 시작. 그의 아들들이 자기 생일에 각각 자기의 집에서 잔치를 베풀고 그의 누이 3명도 청하여 함께 먹고 마시더라. 그들이 차례대로 잔치를 끝내면 욥이 그들을 불러다가 성결하게 하되 아침에 일어나서 그들의 명수대로 번제를 드렸으니 이는 욥이 말하기를 혹시 내 아들들이 죄를 범하여 마음으로 하나님을 욕되게 하였을까 함이라. 욥의 행위가 항상 이러하였더라. 아멘. 자, 정리하면 욥에게는 자녀가 아들 7, 딸 셋이 총 10명 있었어요. 근데 이 가정이 얼마나 화목한지 자녀가 생일이 되면은요, 친구들을 불러다가 파티를 열어준 거예요. 그런데 욥은 그 파티를 열어주는 것으로 끝내지 않아요. 자녀들이 혹시라도 그 잔치에, 그 파티에 푹 빠져서 자신들도 모르게 하나님 앞에 죄를 지었을까 염려가 되는 거예요. 사람이 어떤 잔치나 흥분이 되다 보면 잘못할 수 있잖아요. 실수할 수 있잖아요. 욥은 그걸 놓치지 않는 거죠. 그래서 염려가 돼서 생일 잔치가 이렇게 끝이 나게 되면 다시 아이들을 이렇게 모읍니다. 그리고 하나님, 혹시 이 아이가 이 잔치가 너무 즐거워서 하나님께 범죄한 것이 있다면 주님 용서해 주세요 하면서 짐승을 잡아다가 단체로 드린 게 아니라 각각 한 명 한 명 한 명 아이들을 위하여 번제를 드렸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성경은 이것을 어떻게 표현하고 있냐면 욥의 행위가 항상 이러하였더라. 항상 이러하였더라. 삶에 있어서 그리고 하나님 앞에 있어서 흐트러짐이 없었다라는 거죠.
여러분에게도 이러한 아름다운 신앙의 모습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이런 신앙을 가지고 있는 욥에게 축복이 있는 것은 당연한 것 아니겠습니까? 자, 욥기서 1장 3절입니다. 자, 믿음으로 시작. 그의 소유물은 양이 7,000마리요, 낙타가 3,000마리요, 소가 500겨리요, 암나귀가 500마리이며 종도 많이 있었으니 이 사람은 훌륭한 자라. 아멘. 동방 사람 중에 가장 훌륭한 자라, 이 말은 그 지역에서 가장 큰 부자라 이 말입니다. 그런데 그런 욥의 인생에 고난이 찾아옵니다. 고난이 없을 것 같은 그 인생에 고난이 찾아오는 거예요. 어느 날 간교한 사탄이 하나님 앞에 와서 욥의 신앙이 아름다운 것 같지만 한번 자신에게 한번 내어놓아 보라는 거죠. 자, 욥기서 1장 9절 말씀입니다. 자, 믿음으로 시작. 사탄이 여호와께 대답하여 이르되 욥이 어찌 까닭 없이 하나님을 경외하리까. 아멘. 한마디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데는 다 이유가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만큼 물질을 주시고 하나님께서 이만큼 평안을 주시고 하나님 이만큼 형통하게 하시니까 하나님을 경외하는 거지. 한번 저한테 내놓아 보시라는 거죠. 내가 흔들어 보겠다라는 거예요. 자, 여기에서 우리는 아주 중요한 두 가지 질문을 가질 수 있어야 합니다. 첫 번째는 왜 사탄은 우리가 보기에도 대단해 보이고 하나님께서도 인정할 만한 아무나 흉내낼 수 없는 신앙을 가진 욥을 하나님께 내가 흔들어 보겠으니 내놓아 보라고 하고 있을까요? 자, 여러분, 사탄은 절대로 아무나 흔들지 않아요. 딱 봐서 흔들릴 것 같은 사람만 흔들어요. 그래서 성경에서 사탄을 볼 때 표현할 때 이렇게 표현하죠. 베드로전서 5장 8절입니다. 믿음으로 시작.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아멘. 한마디로 삼킬 만한 대상을 찾는다라는 거죠. 두 사람이 있으면 내가 흔들어서 흔들 만한 사람을 흔드는 거지 둘 다 흔들지 않는다고요. 그래서 에덴에서도 아담에게 가면 안 될 것 같으니까 흔들리면 흔들면 흔들릴 것 같은 하와에게 먼저 간 거예요. 여러분, 이러한 영적인 원리를 여러분 잘 기억하세요. 사탄은 나의 어디를 건드려야 내가 무너질 줄을 알아요. 또한 가정에서도 사탄은 내가 누구를 흔들어야 나의 믿음이 믿음되지 못할 줄을 안다라는 거예요.
그런 사탄이 지금 욥을 흔들어 보겠다라는 거죠. 그 말은 사탄이 지금 욥을 흔들 만한 것이 있다라고 생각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 틈이 보이기 때문에 내가 흔들어 보겠다라는 거죠. 한마디로 욥을 우습게 여기는 거예요. 여러분, 왜 사탄은 하나님도 인정하고 있는 욥을 우습게 여기고 있을까요? 이게 첫 번째예요. 자, 두 번째 질문은 이거죠. 왜 하나님은 사탄에게 욥을 흔들 수 있도록 허락하셨냐라는 거죠. 왜? 사실 사탄은 지금뿐 아니라 수십 번, 수백 번, 수천 번 욥을 흔들려고 했어요. 그러나 하나님이 막으신 거예요. 여러분, 사탄이 아무리 우리를 흔들려고 해도요, 하나님이 지켜주시면 절대 흔들리지 않을 줄로 믿습니다. 왜냐하면 사탄 또한 하나님의 이 주권 아래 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허락하시지 않으시면 결코 욥을 흔들 수 없는 것을 알기에 지금 사탄이 하나님께 요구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 하나님이 사탄에게 욥을 맡겼다면, 흔들 수 있도록 놔두셨다면 하나님의 깊은 의도가 있지 않겠습니까? 다시 정리합니다. 첫 번째, 마귀는 왜 욥을 우습게 여겼을까요? 왜 흔들겠다고 하는 거죠? 두 번째, 왜 하나님은 욥을 흔들도록 허락하셨는가? 이 두 가지 질문을 가지고 여러분 말씀을 들으시기 바랍니다. 자, 하나님께 허락을 받은 사탄은 이제 신이 났죠. 하나님의 자랑인 욥을 너무나 흔들고 싶었던 사탄이었기에, 기회만 있으면 무너뜨리고 싶었고 망하게 하고 싶었던 사탄이었기에 가장 먼저 친 것은 바로 욥의 재산이었어요. 동방에서 가장 큰 부자였던 그를 하루아침에 알거지로 만들어 버립니다. 그것뿐만이 아닙니다. 하루아침에 10명의 자식까지 다 죽게 한 거예요. 자, 그래도 욥은 흔들리지 않았어요. 자, 욥기서 1장 21절부터 22절입니다. 자, 믿음으로 시작. 이르되 내가 모태에서 알몸으로 나왔사온즉 또한 알몸이 그리로 돌아가올지라. 주신 이도 여호와시요 거두신 이도 여호와시오니 여호와의 이름이 찬송을 받으실지니이다 하고 이 모든 일에 욥이 범죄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아니하니라. 아멘. 따라해요. 원망하지 아니하니라. 흔들리지 않았다고요.
그것을 보신 하나님은 2장에서는 여전히 자기의 온전함을 굳게 지켰다라고 하나님은 기뻐하세요. 근데 사탄은요, 건강마저 흔들면 넘어질 거라고 말하고 욥의 전신에 온 전신에 종기가 나게 만들어 버립니다. 그러자 옆에 있던 아내마저 자신에게 하나님을 욕하고 죽으라고 저주하고 그 욥을 떠나게 돼요. 친구들이 위로하러 찾아왔지만 그들조차도 고난당하고 있는 그를 위로하기는커녕, 야, 하나님이 너를 건드렸다면, 하나님이 이렇게 만드셨다면 죄가 있어서 그런 건 아니겠느냐. 그래서 하나님 너를 망하게 하신 것이라고 하면서 그를 비방하고 정죄하였던 거죠. 여러분, 재산, 자식, 아내, 건강, 이거 다 무너졌어요. 세상 말로 쫄딱 망해버린 거예요. 목숨만 남았어요. 여러분, 하나님은 이 어마어마한 고난을 통해서 욥에게 주고 싶은 것이 도대체 뭘까요? 무엇 때문에 이 일을 허락하셨을까요? 이것을 알기 위해서는 욥이 가지고 있었던 신앙의 본질을 우리가 좀 살펴보아야 하는데 두 가지를 볼 수 있어요. 첫 번째는 욥은 철저하게 땅의 신앙관을 가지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땅의 신앙관. 자, 욥기서 32장 1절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자, 믿음으로 시작. 욥이 자신을 의인으로 여김으로 그 세 사람이 말을 그치니. 아멘. 자, 욥이 자신을 무엇으로 여김으로? 의인으로 여김으로. 자신을 의인으로 여겼답니다. 그러니까 나는 잘못이 없다라는 거죠. 여러분, 이것을 사탄은 우습게 여기는 거예요. 그것도 모르고 욥은 자기는 죄인이 아니라는 거죠. 내가 무슨 잘못을 했어? 다 당신 때문이잖아. 내게 무슨 의미가 있어? 난 아무 잘못 없어. 라고 하는 걸 우습게 여긴단 말이에요. 여러분, 욥기서는 42장까지 기록되어져 있는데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 전 37장까지 대부분의 이야기가 뭐냐면 세 친구는 너는 죄인이야 라고 말하고요. 욥은 나는 아니야 라고 하면서 얼마나 많은 말들을 하는지 몰라요. 이 욥이 끝까지 고집 부리다가 사실은 욥기서는요 2장이면 끝날 이야기였어요. 2장이면 끝날 일을 42장까지 끌고 간 거예요. 여러분들이 지금 남 얘기처럼 들으실 수 있지만 여러분이 겪고 있는 어려움 중에는요, 그냥 순종만 하면 벌써 끝났을 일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여러분, 세상에 완벽한 사람 아무도 없어요. 스스로가 부족하다고 여기고 죄인이다 여겨야 예수 그리스도의 의의 옷을 입을 수 있는 거지. 욥처럼 나는 깨끗한 사람이야, 난 정직한 사람이야, 나는 의인이야 라고 하면서 자기 신앙에 매여 있는 사람을 사탄은 우습게 여기는 겁니다. 사탄은 예수 그리스도의 의를 붙드는 사람은 절대 건드릴 수가 없어요. 흔들 수도 없고 흔들리지도 못해요. 그러나 내가 누군데 하면서 나를 드러내고 나를 높이는 사람을 사탄은 그래, 한번 볼까? 네가 그렇게 착해? 네가 그렇게 정직해? 네가 정말 그렇게 의로워? 하면서 우습게 여긴다라는 거죠. 두 번째, 욥은 하늘이 없는 신앙이었어요. 여러분, 영생은 유일하신 하나님을 알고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 영생입니다. 그러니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알지 못하는 신앙의 특징은요, 늘 불평하는 거예요. 늘 불만을 가지고 원망하는 거예요. 자, 욥기서 3장 1절 말씀입니다. 3장에 돌아가면 분위기가 완전 바뀌어요. 자, 욥기서 3장 1절. 자, 믿음으로 시작. 그 후에 욥이 입을 열어 아멘. 자기 태어난 것을 저주하고 있어요. 그리고 3장 전체가 원망과 불평으로 가득합니다. 자, 여러분, 하늘이 없는 신앙은 문제가 없을 땐 괜찮아요. 신앙생활 잘해요. 근데 문제가 딱 생기면 2장까지는 버텨요. 2장까지는 주신 자도 여호와셔, 취하신 자도 여호와셔, 다 여호와 겁니다. 2장까지는 버텨요. 그럼 마지막 하나가 내가 붙들고 있던, 마지막까지 내가 그래도 붙들고 있었던 그게 딱 무너지는 순간 3장부터는 신앙의 바닥이 드러나는 거예요. 욥기서를 보면 고난 중에 있던 욥이 자신이 열심히 신앙생활을 했지만 그 신앙생활이 어떤 마음으로, 어떤 의도로, 어떤 동기로 그런 신앙생활을 했는지 진짜 자신 안에 있었던 진심을 고백하게 됩니다. 실제 자기 마음이 드러나는 거예요. 자, 욥기서 3장 25절부터 26절입니다. 자, 믿음으로 시작. 내가 두려워하는 그것이 내게 임하고 내가 무서워하는 그것이 내 몸에 미쳤구나. 나에게는 평온도 없고 안일도 없고 휴식도 없고 다만 불안만이 있구나. 아멘. 이게 욥의 본심이에요. 그는 열심히 신앙생활 했지만 하늘이 없었어요. 그래서 늘 두려웠던 거죠. 소유가 많으니, 가진 것이 많으니 두려운 거예요. 재산 없어질까 봐.
자식들 잃어버릴까봐, 건강 잃어버릴까봐, 지금 이 행복 잃어버릴까봐 늘 두려웠다라는 거죠. 그런데 이 두려웠던 것이 실제로 일어난 거예요. 내가 붙들고 있었던, 내가 원했던, 내가 지키고 싶었던 모든 것이 다 사라져 버렸으니, 내가 두려워했던 그 모든 일들이 내게 임했으니, 일어났으니, 이제는 내게 평온도 없고 휴식도 없고 불안만이 남았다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 보세요. 여러분, 욥에게 무엇이 평온이었죠? 하나님으로 평온해야 되는데 자신의 소유를 보면서 평온할 수 있었고, 하나님으로 쉼을 누려야 하는데 자신의 소유를 보며 쉼을 누렸다 라는 거예요. 그래도 때로는 힘들 때도 자식 보면서 위로를 얻었는데 그 자식마저 떠났으니 나는 쉼을 누릴 수 없다라는 거죠. 건강 그래도 있으면 뭔가 해볼 텐데 건강마저 무너졌으니 나에게는 이제 매일매일이 불안한 삶이라는 거죠. 이것이 욥의 신앙이었어요. 그래서 욥의 고백 안에는 계속해서 이 땅의 소유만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욥은 자, 하나님을 믿지만 하나님을 섬기지만 이 땅의 삶이 전부인 것처럼 이 땅의 것을 지키기 위해 사는 사람처럼 살았다라는 거예요. 진정 욥에게는 근사한 땅에 속한 신앙인의 모습은 있었지만 그것으로 충분히 하나님께 칭찬받아 마땅했지만 그의 가슴엔 뭐가 없었어요? 하늘이 없었어요. 결국 이 땅에서는 결코 천국의 삶을 살지 못했다라는 거죠. 천국은 오직 하나님으로이니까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무리 완벽한 신앙의 모습을 가지고 있는 욥이라 해도 하나님은 욥에게 주신 모든 것을 다 흔들어 버리시더라도 주고 싶으셨던 것은 하늘입니다.
여러분 가슴에 하늘이 있어야 부족한 신앙의 모습이 있어도 그것으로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어요. 하늘이 없으면 늘 두렵습니다. 우리 가슴에 예수 그리스도의 의가 분명하게 있어야 마귀가 나를 흔들 수 없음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여러분 우리에게 진짜 있어야 할 것은 오직 두 가지죠. 첫 번째, 철저히 내가 죄인임을 고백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의를 붙들어야 돼요. 아멘. 그것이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영생입니다. 두 번째, 우리 가슴에 하늘이 선명하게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예배를 통해서 이 두 가지가 믿어지고 채워지시기를 축복합니다. 세상의 모든 소리 앞에 예수 그리스도의 의를 붙잡고 가슴에 하늘이 있는 신앙인이 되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이 모진 고난의 터널을 통해서 욥이 깨달은 것이 바로 오늘 본문이에요. 자, 욥기서 42장 1절로 6절 말씀입니다. 자, 믿음으로 시작. 욥이 여호와께 대답하여 이르되 주께서는 못하실 일이 없사오며 무슨 계획이든지 못 이루실 것이 없는 줄 아오니 무지한 말로 이치를 가리는 자가 나는 깨닫지도 못할 일을 말하였고 스스로 알 수도 없고 헤아리기도 어려운 일을 말하였나이다. 내가 말하겠사오니 주는 들으시고 내가 주께 묻겠사오니 주여 내게 알게 하옵소서. 내가 주께 대하여 귀로 듣기만 하였사오나 이제는 눈으로 주를 뵈옵나이다. 그러므로 내가 스스로 거두어 드리고 티끌과 재 가운데서 회개하나이다. 아멘. 욥이 하나님을 향해 하나님은 전능하시고 전지하신 유일하신 참 하나님이심을 이제 알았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이제야 스스로 죄인임을 깨닫고 회개한 겁니다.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를 알아 나의 의를 내려놓고 예수 그리스도의 의를 붙잡는 원리예요. 그렇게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로 하늘의 신앙으로 변화된 욥에게 하나님이 어떻게 하십니까? 자, 욥기서 42장 10절입니다. 자, 믿음으로 시작. 욥이 그의 친구들을 위하여 기도할 때 여호와께서 욥의 곤경을 돌이키시고 여호와께서 욥에게 이전 모든 소유보다 갑절이나 주신지라. 아멘. 여러분, 누가 욥의 곤경을 돌이켜 회복시켜 주셨어요? 누가 욥의 소유를 갑절이나 더 주셨어요?
여러분의 삶의 문제 해결이 누구에게 있고 여러분의 모든 소유가 누구의 손에 달려 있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가 하나님만이 유일하신 참 하나님으로 알고 그분의 주권을 인정하고 나의 의가 아닌 예수 그리스도의 의를 붙잡고 하나님의 통치와 다스림 안에 살면 하나님은 반드시 모든 문제를 해결하시고 모든 소유를 갑절의 복으로 주시는 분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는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철저히 내가 죄인임을 고백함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의를 붙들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 우리 가슴에 하나님은 못하실 일이 없사오며 무슨 계획이든지 못 이루실 것이 없는 분이라는 것을 믿는 믿음으로 힘들어도 어려워도 나를 향하신 그 하나님의 뜻을 하늘에서 이루신 것처럼 반드시 땅에서도 이루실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시니 그분의 섭리와 뜻을 우리가 기억하고 불평하지 말고 원망하지 말고 오직 감사로 하나님으로 기뻐하고 하나님으로 만족하고 하나님으로 감사하는 하늘의 삶을 살아가는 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기도합시다.